안녕하세요, 민춘길입니다. 오늘은 그 과거 조선시대에 있던 그 롤판 처벌제도 이 배심원단을 알아보려 합니다. 이게 13년 전 그 영감쟁이들이 이제 중고등일 때 나왔던 제도였거든요. 당시에는 이제 되게 신박한 제도였어요. 지금 이제 AI 뭐 프로그램이 판결을 내리지만 이게 당시에는 개 조쏘라서, 근데 이제 어떻게든 간에 이제 트롤이나 패드리퍼 이런 이제 극악무도한 새끼들을 이제 잡아 족 쳤어야 됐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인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유저들을 재판관에 올려놓습니다. 뭐 말은 우리가 보는 것보다 그 유저들이 정의의 심판을 잘 내려줄 거다 뭐 이지랄 했는데 그냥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개나 소나 다 갖다 데려다 쓴 거예요. 자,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을까요? 그 신고 한 번 당한 뭐 절도, 노상방뇨 이런 하찮은 잡범들이나 그냥 탑 어르신 때문에 그 우라통 터져서 그 C8 한 번 친 억울한 백정 뭐 이런 사람들까지 다 잡아놓지는 않았어요. 대부분 이제 살인이나 뭐 방화, 테러 이런 흉악범들 위주로 갔죠. 한 최소 10번은 신고당한 그 아갈통이 이제 걸레모터 달고 다니는 이 개새끼들만 이 재판대에 올려놨습니다. 이 최대 70번까지 신고 먹은 놈도 이 재판대에 올라온 적이 있었어요. 당시에는 영감탱이들도 귀찮아서 신고를 잘 안 했는데 70번이나 먹었다는 거는 남의 엄마나 뭐 할매를 그 주댕이로만 한 1000번 정도 죽인 아주 이제 극단적인 이 씨벌놈의 새끼들이었죠. 이 저런 폐기물들을 재판대에 올려놓은 다음에는 이 재판관을 선별했죠. top, mid, 원딜, 그 귀족뿐만 아니라 저기 이제 거지들이랑 뭐 짐승 이런 신분이나 종족에 상관없이 이 모두가 재판관이 될 수 있었어요. 뭐 지금 시대에 도입했다가는 이 백정 도구가 재판관 들어간다 하면 이제 특권의식 그 똥빨래에 절여진 귀족들이 그 얼마나 염병 천병을 떨겠어. 뭐 하여튼 인원은 한 100명 좀 넘게 뽑았는데 자격 조건은 있었어요. 천민, 백정, 똥퍼, 가축 이런 신분이나 종족을 나눈 게 아니라 전과 하나 없는 길바닥에 똥오줌 한번 싸제낀 적 없는 이 깨끗하고 선량한 유저들만 재판관으로 선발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가 이 서폿 유저가 의외로 많았고요. 이 탑 어르신들 비율이 이 굉장히 적었죠. 그리고 경찰, 검찰, 뭐 범죄자까지 싹 다 뽑은 다음에 재판에 들어갔어요. 이 검토할 수 있는 자료는 채팅 로그, 게임 끝났을 때 아이템이랑 KDA를 판단했죠. 대부분의 재판관들은 그 쌍욕의 강도, 어머니의 돌아가신 횟수를 중점적으로 봤습니다. 물론 좀 자기주관이 강한 이 또라이 같은 판사들은 뭐 배인을 했다, 유죄, 티모를 했다, 사형, 부관 참시, 뭐 챔피언 어떤 거였냐에 따라서 유죄, 무죄를 가려내는 이 공정성이라고는 이 코딱지만큼도 없는 판사도 있었지만 이미 전과가 있는 쓰레기들이기 때문에, 물론 이 팀에 쓰레기가 한 명 있어서 뭐 그 새끼가 막 20대 스틱 나도 이제 정당 방위로 적의 어머니를 공격했다, 뭐 이런 건 간혹 무죄 뜨는 경우가 있었는데 대부분은 유죄가 떴습니다. 그리고 유저들에 의해서 유죄가 뜬 범죄자는 라이엇에 송치가 됐어요. 거기서 형벌이 결정됐죠. 뭐 징역 10년, 뭐 신분 강등, 뭐 사형. 하지만 대부분은 채팅 금지, 징역에서 끝났고요. 그냥 영구정지나 뭐 사형까지 가는 경우는 진짜 드물었어요. 뭐 위에 말했던 막 엄마의 위, 증조, 고조, 조선시대 막 조상님들까지 그냥 싹 다 죽여버린 그런 이 천하의 개 씨벌놈의 새끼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체금에서 끝났어요. 그냥 배심원단 심판 때 5번 이상 올라간 이 대물급 범죄자는 이 가문의 영광일 수도 있죠. 결론적으로는 이 당시에는 혁신적인 시스템이었던 게 맞아요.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1년도 안 가서 샷다 내렸어요. 일단은 신고가 들어가도 이 처리되는 속도가 그냥 결과 뜨기 전까지 최소 몇 주가 걸렸거든요. 특히 이제 고티어, 이 천상계에 있는 사람들은 이 저 개불알 놈 새끼가 그냥 처벌될 때까지 계속 만나야 돼갖고 그냥 우라통만 치밀어 올랐죠. 심지어 몇 주 걸려서 처벌 당해도 그 체금만 먹은 새끼들은 이제 말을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행동으로 막 트롤로 막 그 지랄 그 육갑을 막 떨었죠. 두 번째는 이제 리플을 볼 수가 없었어요. 증거가 명확하지 않았다는 거죠. 욕한 것만으로 처벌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 그냥 일부러 막 승급전 때 이제 누누 같은 거 골라서 이게 정글 대가리털 싹 다 빠지게 하고 뭐 애니비아 트런걸로 이런 걸로 막 그 적기둥 치고 막 그 벽 치고 막 샤바샤방 이런 개 같은 짓거리를 하니까, 아니 뭐 플레 승급전 2승 2패인데 이 씨발 한마디를 어떻게 안 쳐요. 이런 건 또 초범이라 넘어가더라도 저렇게 한번 당하고 나면 이제 본인 입에도 이제 걸레 엔진이 물리거든. 이 존나 예민해져가지고 이제 연패 박으면서 쌍욕하다 체포됐었죠. 그래서 배심원단 한창 유행할 때 이 트롤링이 진짜 엄청 늘었어요. 트롤링 하면서 이제 막 깨로록 빡뽀로록 막 이런 짐승 흉내 내는 채팅 치면서 이 약 올리는 걸 이제 정말 지저분하게 잘했죠. 이 지금 롤대남들은 이 긁는 거 이런 거 이 저쪽에 비하면 이제 비빌 수가 없어. 이 과거의 씹창들에 비하면은 여긴 다 이 족밥들이에요 이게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보상이 없었어요. 아무리 이 새로운 것만 나오면 이 득달같이 달려드는 우리 롤숭이들이지만 몇 달 아니야, 그냥 몇 주 하면 질렸어. 나 주는 돈도 뭐 RP도 아니고 그 IP 옛날 그 군대 월급만도 못한 그냥 무료 봉사하는 노비였어요. 그냥 저거 할 시간에 그냥 AI 중급봇 가서 그 초보들이랑 그 소꿉놀이 하는 게 이제 돈 더 많이 줬죠. 그래도 이제 긍정적이었던 거는 이 배심원단 도입 후에 욕은 많이 줄어들었어요. 대신에 이제 트롤이 그냥 허벌급으로 이제 증가했죠.
이 도입 전에는 그 쌍욕이나 패드립은 서로 정겹게 뭐 다정하게 주고받더라도 이 게임만큼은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 그 아가리로 이제 감정 배설을 이제 못하니까 비루한 몸뚱아리로 막 똥오줌을 싸제 꼈었죠. 그냥 배심원단 때문에 봉인돼 있던 이 금단의 주둥아리들이 이 봉인이 풀리니까 입에 그 담지도 못할 그 욕설과 막 패드립, 그냥 경관이 그냥. 그래서 이때 나온 말이 한국의 욕은 롤 랭크 게임에서 배워야 된다였어요. 특히 이제 배심원단 망하고 나중에 이제 라이엇이 그 범죄와의 전쟁 선포할 때까지의 기간은 롤이 가장 지저분하고 이 추악하고 더러운 그냥 롤 역대급 시절이었습니다. 네, 하여튼 오늘은 롤 배심원단 제도를 알아봤고요. 이 제도를 만약에 2025년에 도입한다면은 과연 어떻게 될까? 근데 이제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컨텐츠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또 이제 롤계 이 법조 엘리트 출신이라 누가 봐도 납득할 만한 판결을 잘 내려줄 수 있지 않을까. 여러분들은 이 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